상대방한테 기대가 많다는 거는 사랑이 깊은 게 아니고 통제를 하겠다라는 거야. 상대방을 내 기준 안에 가두려는 아주 이기적인 착각인 거지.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하면 안 되냐는 아니야. 너무 자기의 잣대 속에 있는 기대는 상대방이 뭘 해도 만족하지 못하게 되거든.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. 이 사람은 이럴 거야가 아니고 이 사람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 라는 유한 사고방식을 가지면 더 좋다라는 거야. 처음에는 기대라는 말을 예쁘게 포장하기 마련이야. 근데 기대라는 거는 사랑이 아닌 조건부의 감정이거든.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게 바로 이 기대의 함정인 거야. 기대가 애정의 다른 이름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상대를 조용히 가둬두는 사슬 같은 거라고. 그러면서 이렇게 많이들 얘기해. 넌 나를 실망시켰어 라고. 하지만 실망이란 거는 상대가 만든 게 아니야. 내가 마음대로 상대에 대해서 만든 기대가 무너진 결과인 거고 그걸 인지하지 못하지. 처음부터 내 생각대로 흘러가는 사람이 아닌데 내 기준으로 상대방을 그려놓고 그 틀 안에 가두려고 하는 거라고. 그래서 관계가 삐그덕거릴 때마다 상대가 나쁜 게 아닌 내 환상이 하나하나 깨지면서 실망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기대가 줄면은 실망도 줄고 대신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넓어지거든. 기대를 내려놓아야지 상대방과 나의 관계가 자유로워지면서 서로를 더 알아갈 수 있어. 애정은 통제가 아니라 상대가 자기 방식으로 나를 사랑할 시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. 무작정 높은 기대치는 사랑을 깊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무너뜨리는 행위인 거야. 내가 바라는 방식대로 흘러가는 것만이 정답이 아니고 서로의 다른 온도를 인정하면서 만들어 나가야 돼. 그러니까 기대하지 말고 상대방을 온전히 한번 믿어봐봐.